으면 우리 해제부터 한번 봐보자, 얘들아. 자, 해제에 우리 첫 번째 줄부터 같이 한번 표시해볼까, 얘들아? 자, 문명에 위협당하고 여기부터 표시해주세요. 문명에 위협당하고 있는 도시 생태계의 문제를 비판적 시선으로 형상화. 여기까지 표시할 거. 형상화까지 표시해주고, 그치? 자, 그리고 읽, 읽어볼게. 자연의 순리를 거스른 채 해가 졌는데도 어두워지지 않는 거리, 꼬마 전구로 장식된 나무들을 보면서 화자는 안타까움을 느낀대. 안타까움에다가 한 번 더 표시할 거. 안타까움의 정서를 느낄 거. 그리고 아래 내용은 똑같은 내용이라서 이거는 한번 여러분들 읽어보세요. 자, 그럼 우리 왼쪽으로 넘어가서 이제 시 한번 봐보자. 왼쪽으로 가서 자, 우리 일 행부터 한번 봐볼게. 자, 지금 해가 졌는데도 어두워지지 않아. 근데 우리 원래 해가 지면 어두워지는 게 정상이잖아. 역설적인 상황이 드러나고 있는 거야. 역설적인 상황. 해가 졌는데도 어두워지지 않아. 역설적 상황. 자, 그러면 이 역설적 상황을 통해서 지금 순리에 어긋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야. 순리에 어긋난 모습 상황을 보여주고 있어. 자, 그리고 이 행에서는 배경을 지금 쭉 설명할 거예요. 겨울이라고 하는 계절적 배경이지, 얘들아. 계절적 배경. 그리고 저물녘이라고 하는 시간적 배경 드러날 거고. 그리고 요거 오타야, 얘들아. 광화문이에요. 광화문. 오타. 자, 그러면 광화문 네거리는 얘들아, 광화문 사거리 공간적 배경이 될 거야. 화자가 있는 공간적 배경. 화자는 겨울에 이 저물녘에 광화문 사거리에 서 있는 거야. 자, 그럼 이 광화문 사거리에 화자만 있는 게 아니라 가로수들이 있는데 겨울이라서 이파리들이 다 떨어졌어. 그거를 맨몸으로 돌아가 있다라고 의인화한 거예요. 의인화. 이파리들이 다 떨어진 모습. 자, 가로수들이 일제히 불을 켠다. 나뭇가지에. 자, 그러면 우리 여기 두 줄 연결 한번 해볼게. 두 줄 연결해서. 자, 우리 이거 표현법 두 가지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 일단 첫 번째. 어, 도치로, 그치? 불을 켠다 나뭇가지에. 이렇게 본다면 도치로 보는 거지. 그치? 도치. 자, 도치로 볼 수도 있고, 우리 또는 표시 한번 해줘. 또는. 또는 어떻게 볼 수도 있냐면 얘들아, 이렇게 볼 수도 있어. 여기 한번 볼까요? 나뭇가지에 수만 개 꼬마 전구들이 들러붙어 있다. 이렇게 보면 뭐야, 얘들아? 행간걸침, 그치? 행간걸침으로 볼 수도 있어. 맞아. 행간걸침. 도치로 볼 수도 있고 행간걸침으로 볼 수도 있고. 자, 어쨌든 두 개 중에 어떤 걸로 보든 간에 여기서는 어둡지 않은 이유를 설명하고 있는 거야. 어둡지 않은 이유.
저물녘이지만 왜 어둡지 않은지를 설명해주고 있어. 꼬마 전구들 때문에, 그지? 자, 그러면 우리 꼬마 전구들에다가 한번 세모 표시해볼게요. 꼬마 전구들 세모. 자, 그러면 이 꼬마 전구들은 얘들아, 이 도시를 환하게 밝히는 현대 문명을 의미할 거야. 현대 문명. 현대 문명을 상징하는 시야. 현대 문명을 상징. 꼬마 전구들. 자, 그 모습을 보고 불현듯 불꽃나무 하면서 손뼉을 칠 뻔했대. 느낌표 나왔으니까 얘들아, 감탄을 표현하는 거지. 우리 영탄법이에요. 영탄. 자, 그래서 이 부분에서 얘들아, 인위적인 화려함에 현혹될 뻔했다라는 거를 드러내고 있는 거야. 인위적인 화려함에 현혹될 뻔했다. 순간 그 모습이 아름다워서 불꽃나무 하면서 감탄을 표할 뻔했대. 자, 그러면 여기까지가 일 년이야. 우리 이제 이 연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 연 가보자. 자, 어둠도 이제 병균 같은 것일까? 자, 우리 여기다가 한번 형광펜 한번 쳐볼 거예요. 첫 번째 줄에다가 한번 형광펜 쭉 쳐보자. 어둠도 이제 병균 같은 것일까? 여기다가 한번 쭉 형광펜. 자, 그러면 우리 시에서 얘들아, 지금 이렇게 형광펜 치는 부분들, 형광펜 치는 부분들, 이 형광펜 치는 부분은 화자의 비판적 태도가 잘 드러나는 부분에 형광펜 칠 거예요. 비판적 태도. 비판적 태도가 잘 드러나는 부분. 그래서 시에서 전체적으로 다 비판이기는 해. 전체적으로 다 비판이지만 가장 잘 드러나는 부분에 형광펜을 칠 거야. 자, 그러면 지금 이 부분에서 얘들아, 어둠에다가 한번 동그라미 표시해볼게. 어둠. 자, 이 시에서 어둠은 긍정적인 시어로 쓰여. 왜냐면 이 어둠이라고 하는 시간은 휴식을 하는 시간이야. 휴식의 시간. 일반적으로는 휴식의 시간인데 쉬어야 되는 이 어둠도 이제 병균 같은 것일까? 자, 그러면 이런 병균은 없애야 하는 거, 제거해야 하는 거잖아. 없애야 하는 거. 이제 이런 휴식의 시간도 없애야 하는 것처럼 여겨지고 있는 이런 상황을 표현한 거야. 이거를 의문형으로 드러내고 있지. 의문형. 자, 이 의문형을 통해서 부정적 상황을 부각하고 있어요. 의문형을 통해서 부정적 상황을 부각한다. 자, 그리고 한 번 더 형광펜 칠까 얘들아? 밤을 끄고 희양하게 낮을 켜놓은 권력들. 여기다가 형광펜. 여기도 비판적 태도 드러낼 거.
자, 그러면 밤도 마찬가지로 얘들아 어둠이랑 똑같지? 휴식의 시간이야. 그치? 밤도 휴식의 시간. 자, 근데 이 밤을 끄고 휘황하게 낮을 켜놓았대. 그럼 이런 현대 문명을 만든 권력을 의미할 거야. 현대 문명을 만든 권력들. 자, 그리고 한 번 더 표시해볼까, 얘들아? 자, 밤을 끄고 낮을 켜놓은까지 밑줄 그을 거야. 밤을 끄고 낮을 켜놓은까지. 그러면 밤과 낮은 얘들아 시간이잖아, 시간. 시간 눈에 보여, 안 보여? 눈에 안 보여. 그거를 껐다, 켰다라고 표현했어. 그치? 그러면 눈에 안 보이는 거야. 보이게 표현했으니까. 그치? 추상적 관념의 구체화. 응. 추상적 관념의 구체화. 시간을 껐다 켰다라고 표현했으니까. 자, 그리고 내륙 한가운데에 서 있는, 내륙 한가운데는 얘들아 지금 화자가 있는 이 광화문 사거리를 얘기할 거예요. 광화문. 이 광화문 사거리에 서 있는 해군 장군의 동상. 광화문에 이순신 장군 있지, 그치? 이순신 장군 동상 잠들지 못하고 문 닫은 세종문화회관도 두 눈을 뜨고 있대. 자, 그러면 이 동상도 그리고 세종문화회관도 잠들지 못하는 사람처럼 표현한 거야. 우리 의인화한 거예요. 둘 다 의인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마지막 연으로 한번 가보자. 자, 마지막 연으로 가서. 자, 엽록소를 버린 겨울나무들. 엽록소를 버렸다는 거는 초록초록하지 않다. 즉 이파리가 없다라는 걸, 어이구, 이파리가 없다라는 걸 의미할 거야. 이파리가 없다. 자, 겨울나무들 한밤중에 이상한 광합성을 하고 있대. 우리 여기도 얘들아 형광펜 한번 쳐볼까? 쭉 형광펜. 여기도 비판. 한밤중에 이상한 광합성을 하고 있다. 자, 근데 우리 원래 광합성은 낮에 햇빛으로 하는 거잖아. 그치? 근데 여기서는 밤중에 불빛으로 지금 광합성을 하고 있다는 거야. 불빛으로. 꼬마 전구 같은 불빛으로 광합성을 하고 있다는 거야. 그러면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순리에 어긋난 모습을 그려내고 있어요. 순리에 어긋난 모습. 자, 광화문은 광화문이라고 해서 얘들아 지금 한자가 나왔네? 우리 여기에서 얘들아 광이 무슨 광자야 이거? 빛광자. 그치? 빛광자야. 그래서 한자를 이용해서 지금 비판하고 있는 거야. 광화문이 빛광자가 들어있어서 이렇게 빛이 나는 걸까? 라고 비판을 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여기 옆에다가 적어볼게. 한자를 이용해서 부정적인 상황을 비판하고 있는 거야. 광화문은 빛이 끊임없다 라는 상황을 비판하고 있는 거지.
이어서 볼게요. 뿌리로 내려가 있던 겨울나무들이 저녁마다 황급히 올라와. 왜냐면 낮인 줄 알고, 그치? 겨울이 교란당하고 있는 것이다. 자, 그러면 겨울도 마찬가지 휴식의 시간이야. 휴식의 시간. 자연물들은 겨울에 쉼을 하지, 그치? 쉬지. 근데 이 겨울이 교란당하고 있다. 낮인 줄 알고, 그치? 자, 그리고 밤에도 잠들지 못하는 사람들. 자, 그러면 이제까지는 이 겨울나무들, 가로수들 이야기를 했다면 이제 사람들로 얘들아 대상을 확대하고 있어요. 우리 이렇게 표시해서 인식의 대상이 확대. 자, 그럼 이 현대사회에서 쉬지 못하는 건 나무들뿐만 아니라 이 사람들도 쉬지 못한다 라고 확대를 하고 있는 거야. 자, 그럼 우리 마지막 해 광화문 겨울나무 불꽃나무들이라고 끝났어, 얘들아. 끝났는데 뭘로 끝났냐면 우리 명사로 끝났지, 그치? 명사로 종결하고 있어요. 명사 종결. 명사로 끝나면 얘들아 어떤 효과를 만들어내? 여운, 그치? 여운을 만들어낼 거야. 여운, 그치? 여운 형성. 자, 그러면 우리 여기까지 보고 오른쪽으로 넘어가서 한번 표시해보자. 자, 특징 이 번 한번 정리해볼게요. 특징 이 번. 자, 의인화를 통해서 대상에게 닥친 부정적 상황을 드러내고 있다. 의인화 적어주시고. 자, 그리고 아래 내려가서 작품 정리에다가 우리 하나만 정리해볼게요. 자, 이 시에서는 대조가 쓰일 거야. 대조. 대조가 쓰일 거. 작품 정리에다가. 자, 그러면 대조가 쓰이는 단어 얘들아 우리 하나씩만 좀 적어볼게. 지금 여기서는 어둠과 어둠 그리고 불빛 이렇게 대조가 나타날 거야. 어둠과 불빛. 어둠과 불빛의 대조. 그러면 어둠은 얘들아 우리 아까 전에도 정리했듯이 휴식의 시간으로 그려지고 있어. 휴식의 시간. 그치만 제대로 쉬지 못하게 하는 게 바로 불빛이야. 그치? 그래서 이 불빛은 자연의 흐름을 방해하는 존재가 될 거예요. 자연의 흐름을 방해. 자, 다 적었으면 우리 오엑스 문제 한번 풀어볼까, 얘들아?